이번 연도 많은 응원과 사랑 감사하고요. 내년에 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좀 기분이 시원섭섭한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근데 또 저희가 이게 끝이 아니고 또 내년을 시작하는 준비 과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좋은 모습으로 보이고 내년에 또 웃으면서 볼 수 있게.
동안에 이제 팬분들이 이제 코로나 조심하시고 몸도 조심하시고 항상 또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희도 조심조심하면서 운동 열심히 해서 내년을 더 확실히 준비할 거고 그렇게 해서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고 또 경기장에서도 많이 뵙지 못했는데 그래도 많이 응원해 주셔서 선수들 많이 힘 받았고, 네, 내년 시즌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.
내년에는 이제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가지고 경기장에서 많이 찾아뵙고 응원 같이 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
팬들과 같이 함께 경기장에서 마주했으면 좋겠습니다. 올 시즌 감사했습니다.
그래도 멀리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끝까지 믿어주셔서 감사하고 올해 못 본 만큼 내년에는 좀 건강한 모습으로
경기장에서 꼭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뭐 경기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강원FC 팬 여러분들의 응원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을 것 같아요. 한결같이 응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